이것은 저희 집 자동차 스페어 키입니다. 눌러보면 불도 잘 들어오고 동작은 하는데 버튼이 망가져서 새로운 키 케이스로 이식하려고 합니다. 키 케이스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자동차 키로 검색을 하시면 1달러 내로 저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가공되지 않은 키에 껍데기만 있는 제품입니다. 작업대로 이동해서 키 부품들을 이식해 보겠습니다. 배터리는 강하게 밀어주면 쉽게 열립니다. 현대마크도 새 키에 붙여주기 위해 조심스럽게 분리해줍니다. 키의 위아래가 본드로 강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칼로 접합부를 확실하게 잘라줘야 합니다. 그런 다음 강하게 잡아 뜯어 줍니다. 다른 건 다 버리면 되고 이 무선 칩만 사용합니다. 새로 구입한 키 케이스를 분리해서 칩을 넣어주고 다시 조립합니다. 자동차 키의 버튼을 누를 때 스프링의 장력으로 키가 팝업되기 때문에 스프링을 한 바퀴 감아준 뒤 끼워야 합니다. 무선 칩을 넣고 조립을 하면 본체는 완성이 됩니다. 버튼도 잘 눌러집니다. 이제 쉬운 부분은 끝이 났고 본격적으로 키를 복사하겠습니다. 수직으로 정확하게 사진을 찍고 3D 모델링 툴에서 사진을 불러와서 열쇠 모양을 정확하게 따줍니다. 그 다음 열쇠의 실제 크기와 모양에 맞게 틀을 만들어줍니다. 열쇠집에 들고 가면 2만원 안으로 복사가 가능할 거예요. 그런데 가서 맡겨야 하고 또 찾으러 가야 해서 그냥 제가 집에 있는 도구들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완성된 모델을 3D 프린터로 출력해 줍니다. 이 정도 모델은 작고 저렴한 3D 프린터로도 충분히 출력할 수 있습니다. 완성된 틀에 기존 열쇠를 꽂아보면 모양이 딱 맞습니다. 이제 여기 새 키를 넣고 돌출된 부분을 갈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쇠를 갈아주기 위한 줄도 알리에서 5,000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아무 생각 없이 갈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한쪽이 벌써 다 됐습니다. 나머지 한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가이드를 믿고 갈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 모두 집에서 직접 갈아서 완성했습니다. 원본 열쇠와 비교해봐도 모양이 동일합니다. 사포로 끝부분과 날카로운 부분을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챙겨둔 현대 로고를 달아줍니다. 이렇게 수작업으로 자동차 키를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